안녕하세요, 해피민TV입니다. 최대한 짧은 영상으로 핵심만 요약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운전을 하시다 보면은 세상 참 별의 별 사람이 다 있을 정도로 기가 막힐 때가 종종 있었을 거예요. 나 하나로 인하여 배려 없는 욕심으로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이라도 타인을 배려하며 안전하고 매너 있는 운전 습관을 길들인다면 사고 발생률도 현저히 줄어들 것이고 모두가 안전해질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. 첫 번째로 전조등 꼭 켜주셔야 됩니다. 주간에도 전조등 켜주시면 사고율이 20% 낮아진다는 결과가 있습니다. 선진국에서 이미 의무화가 되고 있으며 전조등의 불빛은 주변 차와 내 차의 거리를 판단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사고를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국내에서 생산되는 모든 차량에는 시동을 걸면 자동으로 켜지는 주간 주행등을 2015년부터 의무적으로 설치 중이지만 없는 상황이라면 꼭 전조등을 켜주세요. 두 번째로 방향 지시등은 꼭 켜주셔야 됩니다. 일명 깜빡이라고 하는 방향 지시등은 운전할 때 필수 요소 중 하나입니다. 방향 지시등만 잘 켜도 사고 발생률은 현저히 감소하기 때문에 모든 운전자는 진로를 바꾼 상황에서 방향 지시등을 통해 자신이 진입할 경로를 다른 운전자에게 꼭 알려주어야 합니다. 주위에 아무도 없고 보이지 않는다고 막 가지 마시고 꼭 켜주세요. 방향 지시등 위반은 대부분 범칙금 3만원이고 이륜차는 2만원입니다. 세 번째로 비상등은 차 안에서 많은 표현을 대변합니다. 비상등은 갑작스러운 돌발 상황에 사용하거나 고속도로에서 도로가 정체되었을 때, 본인 차가 문제가 되었을 때, 뒷차에 주의를 줄 때, 안개가 많거나 폭우가 내릴 때 사용하시면 사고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그 밖에도 차선을 바꾼 뒤 뒷차에게 고맙다는 표현으로 쓰이기도 하며 비상등은 상대방에 대한 기본 매너입니다. 네 번째로 상향등은 필요한 상황에만 사용하셔야 됩니다. 보통 상향등은 산길이나 차량의 통행이 거의 없는 어두운 길에만 사용하셔야 됩니다. 하지만 일반 도로에서 상향등을 켜고 다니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요. 이는 상대 차량의 시야를 가려서 사고를 유발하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. 꼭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해주세요. 다섯 번째로 안개 낀 날에는 안개등을 사용해주세요. 안개가 심하게 끼는 날은 앞을 진짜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. 시야 확보가 어려워서 사고 날 확률이 정말 크고 이때 상향등을 사용하시게 되면 맞은편의 차의 시야를 막기 때문에 정말 위험한 부분입니다. 상향등이 아닌 안개등을 꼭 사용하시고 안개가 짙으면 비상등을 켜서 뒷차에게 내 위치를 알리고 운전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야간의 스텔스 상태, 즉 전조등을 끄고 다니지 마세요. 정말 위험합니다. 조작이 불편하시다면 오토 상태로 놓는 게 차선책이겠습니다.